자, 형들 반갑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입니다. 아, airdrop이긴 한데 형들 일단 한번 해봅니다. 손해볼 거 없는 장사라 생각하고 스타트 누르고요 형들, Join airdrop 클릭합니다. 클릭하면서 join 텔레그램 채널과 join 트위터 들어가서 트위터 follow 하시면 될 것 같고요. Submit detail 눌러줍니다 형들. 그렇게 하고 나서 어, 형들 어, 텔레그램 username을 씁니다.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형들 Submit your Twitter profile link. 자, 이거는 형들 트위터 페이지 들어가서 형들의 트위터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형들의 트위터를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형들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비이피 이십 주소. 자, 형들 트러스트 월렛의 지갑 주소를 형들이 이렇게 어, 붙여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고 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화면 뜨고 나면 형들이 어, 밸런스 눌러보시고 일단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형들. 베이비 도지코인은 분명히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라서 일단 신청합니다. Airdrop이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끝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